안녕하세요. 정갈한 떡갈나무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제가 영상에서 시장에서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판매 청소로 싸게, 아, 구매 청소로 싸게 산 다음에 판매 청소로 싸게 팔면 되는 방법이었죠. 네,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예, 추가적인 방법인데, 이제 룬이나 영혼이나 이런 걸로 아티팩트를 이용해서 인챈트를 한 다음에 시장에 갖다 파는 방법입니다. 제가 찾은 품목 중에 하나인데, 어차피 저는 자주 쓰는 <laughs> 방법 아니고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일단 제가 찾은 건 bedrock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육만 원 정도 하는 bedrock들이 있네요. 저는 일반이고 뭐 한 단계 높은 거 도움이 있으니까 도움을 육만 원을 주고 사볼게요. 육만 원이었죠? 돈이. 그리고 룬으로 한손 무기는 백사십사 개가 됩니다. 그래서 백사십사 개를 사봅시다. 사고요. 또 육만 원 정도 들었죠? 그리고 영혼도 사십사 개 한번 사봅시다. 하면은 육만 원 더하기 십칠 하니까 이십삼만 원 정도 들었네요. 총 제가 든 돈은 이십삼만 원. 여기에서 얘를 우수함으로 바꾸고 삼만 원에서 품질 개선으로 다만 뭐야, 한 번에 됐어? 보통 세네 번 걸립니다. 평균적으로 세네 번 걸리고 이십사만 원인데 실제로 한 이십칠, 팔 정도 나올 거예요. 얘, 얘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아티팩트 제작소로 가서 여기 있죠? 인챈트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각 부위별로 이제 인챈트 필요한 룬이 다른데, 보면은 어, 머리랑 망토랑 신발이랑 보조 무기는 사십팔 개, 그리고 갑옷은 구십육 개, 한손 무기는 백사십사 개, 보조 무기는 백구십이 개입니다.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래서 점 영 티어에서 점 일로 갈 때는 룬이 필요하고, 점 일에서 점 이로 갈 때는 영혼이 필요하고, 점 이에서 점 삼은 아이고 유물이 필요하다. 점 삼에서 점 사는 불가능합니다. 아티팩트 제작소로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만들 때부터 점 사로 만들어야 돼요. 재료를 가지고. 그래서 이런 걸 계산한 다음에 어, 이득 되겠는데 하시면 만들어서 갖다 파시면 된다는 얘기죠. 이런 항목이 많진 않아요. 보통 이게 되는 항목들은 어, 거래량이 좀 적은데 누군가는 쓰는 그런 무기들, bedrock 좀 대표적인데, 또 영상 올리고 나면 또 빨던 누군가는 손해를 보겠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갖다 파시면 되겠습니다. 팔린다는 마음가짐으로 하시면 되죠. 내가 얼마 썼더라? 한 이십칠, 팔 썼던 것 같은데 그래도 팔리기만 하면은 어, 이득을 볼 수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지금 식으로 시장에서 이제 코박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걸 찾는 거예요. 판매 청서로 구매 청서를 해가지고 아티팩트 뭐야 제작소에서 이제 쓸 수 있는 그런 룬이나 영웅 같은 재료도 구매 청서로 사시면은 이득이 좀 더 남겠죠. 이런 것만 계속하면은 이제 뭐 그냥 no risk 돈 벌 수 있다는 거죠. 뭐 일단 그렇다는 거고, 어, 이번에 저도 구독자가 최근에 이제 백 명 정도 됐거든요. 백 명이 넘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 보시면은 구독자가 백칠 명. 와, 아주 나이스하죠. 그리고 최근에 제가 원했던 목표 중에 어, 홈페임 일 빌에 어, 필페임 백 밀이 넘었습니다. 어지러워. 뭐 이런 목표도 달성했고, 저도 이제 기념하고 싶어서 어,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 상품은 여기서 칠십삼 렐름 이거 한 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누구든지 상관없고요. 뭐 지인이 걸릴 수도 있고 모르시는 분이 걸릴 수도 있겠죠. 당첨 되시려면은 어, 구독자분들 중에서 구독을 하시고 어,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방법은 어, 몇 시로 할까요? 시간이 이십오 일이니까 이십육 일에서 이십칠 일 넘어가는 열두 시에 제가 추첨을 돌려보도록 할게요. 최대한 그 시간에 맞춰서 한 번만 딱 할 거니까, 그래야 시간을 딱 정해놔야지 여러분들이 의심을 안 하겠죠. <laughs> 뭐 지인 그냥 줬다 뭐 이런 소리 안 나오게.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뿌용.